찬미 예수님, 오늘은 루카복음 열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은 시간이 약간 부족한 관계로 복습을 안 하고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카복음이 가만히 보니까 성령으로 구원받는데 왜 성령을 안 받냐 그런 아, 내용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오늘 십이 장 아, 본문을 보면 어, 나는 불을 지르러 왔다. 여기서 불은 당연히 아, 성령을 의미하겠죠. 이 불이 이미 타올랐으면 얼마나 좋으랴. 근데 그 불을 지르는 방법은 이제 세례인 거죠. 세례는 이제 죽음과 부활인 거죠. 우리가 물속에서 죽고 그 다음에 하느님의 자녀로 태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또 부활로 새로 태어나시는 그 과정을 예수님은 세례라고 하시는 거죠. 이전에 받았던 세례가 아니라 내가 받을 세례가 따로 있다. 그리고 예언자가 예루살렘 아닌 곳에서야 죽을 수 있느냐? 또 내가 보여줄 수 있는 어, 표징은 요나 예언자가 물고기 속에 들어가서 사흘 동안 있다가 그게 땅 속에 묻혀 있다가 부활하는 그 내용인 거죠. 여기서 당연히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인데 그 피를 받게 되면 이제 불이 붙여지게 되는 거죠. 뭐 성령을 님을 조금 이렇게 모셔본 사람은 누구나 다 이해, 이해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내가 얼마나 짓눌릴 것인가. 마치 포도확을 밟아서 피를 튀는 사람처럼 이사야서에 예언돼 있죠. 당신께서 십자가에서 그 피를 흘리셔야 되는 거죠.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러 왔다고 생각하느냐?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오히려 분열을 일으키러 왔다. 그러니까 성령을 받으니까 어, 사제가 되어야겠다. 다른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그렇게 하니까 이제 뭐가 되느냐 하면 가족이 분열이 일어나요. 음, 그래서 반대하는 아버지와 뭐 형들도 반대했겠지만 또 뭐 찬성하는 어머니 뭐 이런 <laughs> 팀이 이제 분열이 일어나서 이제부터는 한 집안의 다섯 식구가 서로 갈라져 세 사람이 두 사람에게 맞서고 두 사람이 세 사람에게 맞설 것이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아들이 아버지에게 뭐 이렇게 갈라지게 될 것이다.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는 뭐 성령을 안 받아도 이미 갈라지더라고요. 시대를 이제 알아보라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피 흘려주는, 어, 존재가 왔는데 왜 그 성령을 받아들이지 않느냐라고 하는 거죠. 자, 가, 이렇게 보면 불을 지르러 왔다라고 하는 거는 루카복음에 유일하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 불이 분열을 일으키러 왔다. 이게 마태오복음을 이제 인용을, 그러니까 마태오복음을 아마 보고 있었는데 거기에 자신의 생각대로 성령론을 끼워 넣는 거죠. 그러니까 그 분열이라고 하는 거는 성령의 불을 받기 때문에 일어나는 거야 라고 하는 어, 루카의 생각이 들어가 있는 거죠. 예, 근데 또 여기는 또 마태오복음을 계속 인용을 하죠. 예수님께서 어, 너희는 구름이 서쪽에서 올라오는 것을 보면 곧 비가 오겠다 말하고 그대로 되고, 남풍이 불면 더워지겠다 아, 그대로 된다. 위선자들아, 너희는 땅과 하늘의 징조는 풀이할 줄 알면서 이 시대는 어찌하여 풀이할 줄 모르느냐. 그러니까 이제 왜 성령을 안 받냐? 내가 와, 성령을 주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러 왔는데, 그러니까 너희는 올바른 일을 스스로 판단하지 못하느냐. 너희를 고소한 자와 함께 어, 재판관에게 갈 때 도중에 그와 합의하도록 힘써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너를 재판관에게 끌고 가 재판관은 너를 옥리에게 넘기고 옥리는 너를 감옥에 가둘 것이다. 네가 마지막 한 입까지 갖기 전에는 결코 거기에서 나오지 못한다. 그러면 나를 고소하는 자는 누굴까요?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성령을 받아야 되는데 성령을 받지 어, 않은 것에 대해서 나를 고소하는 것은 바로 내 안에 있는 양심이 되겠죠. 그 양심이라고 하는 것이 어, 죽음까지 계속 가고 있는 것을 어, 뻔히 아는데 그 되돌아오지 못하는 게 만드는 나의 그 어, 잘못된 의지 이 때문에 내 안에서 양심이 계속 나를 고소한다라고 하는 거죠. 가리옷 유다가 예수님을 계속 돈 때문에 배반하려고 예수님의 그 성령을 받아서 자기가 변화하는 것을 거부했죠. 그러면 그 안에 있는 양심은 배, 그 가만히 놔버려 뒀을까요? 그 안에 양심이 결국에는 아, 이제 그를 자살로 이끌고 가게 되는 거죠. 근데 왜 그렇게 내 안에 있는 그 나를 고, 어, 고소하는 자와 계속 그, 그게 그러 있는데 왜 <laughs> 양심은 보지 않으면서, 에, 아무튼 그런 양심이 또 어, 어떤 일들을 하는지도 한번 보면 좋겠죠.
바로 그때 어떤 사람들이 와서 빌라도가 갈릴레아 사람들을 죽여서 그들이 바치려던 제물을 피로 물들게 한 일을 예수님께 알렸다. 그러니까 빌라도가 에, 갈릴레아 사람들을 죽였어요. 그리고 그들의 바치려던 제물을 피로 물들게 했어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올라올 때 짐승을 가지고 오거나 대부분은 예루살렘 그 성전에서 파는 것들을 샀죠. 근데 그냥 갈릴레아 사람들을 죽였어요. 그래가지고 그 피가 그 제물에 음, 스며들게 된 거죠. 예수님께서 내가 피를 흘려야 되는데 그 피가 어, 스며들어야 진정한 하느님께 바치는 어, 제물이 될 수가 있다라고 이제 성령님에 대해서 상징적으로 설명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것도 지금 루카복음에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들을 성령과 함께 연관시켜서 하다가 보니 중간중간에는 마태복음에 없는 거 아니면은 또 이제 그 중간중간에 성령에 관한 내용들을 이렇게 끼워 넣는 거죠. 너희는 갈릴레아 사람들이 그러한 변을 당했다고 해서 다른 모든 갈릴레아 사람들보다 더 큰 죄인이라고 생각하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도 뭐 하지 않으면, 회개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너희 안에 양심이 너희를 콕콕 찌르고 있잖아. 왜 회개하지 않아? 그러니까 너희가 멸망하는 거지 라고 하는 거예요. 실제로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에게 스며들지 못하게 만들면 이렇게 멸망하게 된다. 실로암 탑이 무너지면서 깔려 죽은 그 열여덟 사람. 여기에 이것도 루카 복음만 나오는 건데 열여덟이라고 하는 숫자는 왜 나올까요? 굳이. 그러니까 열여덟이라는 것을 어, 어떻게 해석할 수가 없어요. 판관기에 보면 그 다른 나라로부터 압제되는 그런 시간이 십팔 년이라고 하는 게 두 번인가가 나와요. 그리고 다른 데서 큰 의미가 없어요. 열여덟이라는 게. 그러니까 어떤 다른 민족들에게 압제되는 시간, 예, 누군가에게 짓눌리는 시간인 거죠. 근데 또 루카는 밑에 또 등 굽은 여자가 열여덟 해 동안 병마에 시달렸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 열여덟이라고 하는 숫자는 의도적으로 껴넣은 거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럼 우리가 음, 뭐로부터 압제당하고 그 양심이 예, 그렇게 힘들어 할까요? 바로 세속육신 마귀인 거죠. 어쩔 수 없죠. 이제 저는 세속육신 마귀를 육육육으로 보는 거예요. 어, 요한묵시록에 육육육이 있는데 그걸 더하면 뭐예요? 십팔인 거죠. 음.
그, 그 육육육이라고 하는 거는 칠은 이제 성령이 들어와서 완전해지는 숫자인데 성령이 안 들어온 그런 인간의 에, 그 성령이 없기 때문에 에, 살아나는 그런 욕망이 바로 육육육인 거죠. 그러니까 세속 육신 마귀. 그러니까 이제 에, 루카도 그 밭에 에, 이제 씨앗이 떨어, 말씀의 씨앗이 떨어지는데 열매를 못 맺어요. 왜냐하면은 돈 좋아하는 걱정 때문에 가시밭. 왜냐하면 육체적인 욕망 때문에 돌밭. 왜냐하면 교만 때문에 아예 들으려고 하지 않는 길과 같은 사람. 이제 그런 사람들 안에는 예, 말씀이 떨어져 봐야 소용이 없는데 그런 땅을 아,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를 내는 좋은 땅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은 유일하게 성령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그렇게 에, 망할 것이다. 그러니까 뭐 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 거죠. 예수님의 살과 피, 그것이 바로 성령의 불인 거죠. 제가 교만해서 신학교 들어가서 예수님께 뭔가 좀 드리는 것처럼 생각했을 때 그 예수님의 어떤 성체가 나를 배부르게 하면서 그래, 너 나한테 많이 줬다고 그렇게 불만이야? 아, 뭐 억울해? 뭐 이런 거 대학 자퇴하고 오고 뭐 그래. 근데 에, 너희는 내 살과 피를 먹고 마시지 않으면은 너희 안에 있는 그 교만함과 어, 육욕과 돈에 대한 욕심이 죽지 않아 라고 하며, 근데 난 너한테 다 줬다. 그때 저거 세속 욕심 마귀가 눈물로써 빠져나오는 거를 느꼈죠. 내가 진짜 하느님이 아들을 죽여서 살과 피까지 나에게 주지 않으면은 내 안에 있는 이 세속 욕심 마귀가 죽지 않아서 하느님의 말씀이 실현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감사하지 않으니까. 세속 욕심 마귀라고 하는 욕구라는 것 자체가 불만족이잖아요. 뱀이 이제 하느님께 만족해서 선악과를 들어야 되는데 네가 가져 세속, 네가 먹어 육체, 네가 하느님처럼 돼 마귀, 그것이 동물들에게 이름을 지어주는 일을 해야 되는데 마찬, 마치 사춘기 아이들처럼 하느님이 뭘 해줬다고 뭘 고마워야 뭘 내가 하느님의 뜻을 실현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열매를 맺을 거 아니에요? 이제 그렇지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 세속육 성령님이 세속육심 성령님이 그리스도의 살과 피인데 그 살과 피를 내어주는 그 방법은 바로 세례, 그분의 죽음과 부활인데 그것을 통해서 그 살과 피를 내어주는 걸 통해서 내 안에 있는 세속육심 마귀를 양심이 너희는 그것 때문에 예수님 말씀 못 따르잖아. 그거를 말해주는 그 양심을 성령님으로 죽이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은 나중에 큰 낭패를 볼 거다. 그게 심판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렇게 그러면 뭐 저도 이제 뭐 성체조배를 한 시간 해보고, 어, 두 시간 해보고, 예, 했더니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세 시간을 했더니 아, 큰 죄를 예, 짓지 않더라. 돈에 대한 욕심이나 예, 육체적인 욕망이나 아, 그리고 교만함이나 완전히 사라지는 건 아니어도 예, 그래도 어느 정도는 아, 그 성령을 받는 거를 통해 예, 이것을 누를 수가 있구나. 그거를 눌러줘야 내가 내 자신의 가룟 유다처럼 욕망을 찾지 않고 하느님의 뜻이 내 안에서 열매 맺게 하는 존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루카는 이 세속육신 마귀를 죽이는 힘이 바로 성령임을 아주 명확히 잘 알고 있었던 거죠. 근데 이제 열매를 맺지 못하는 무화과나무 이야기가 나오겠죠. 그리고 성령으로 하면 또 어떤 열매가 맺히는지도 나오겠죠. 예수님께서 이런 비유를 말씀하셨는데 어떤 사람이 자기, 자기 포도밭에 무화과나무 한 그루를 심어 놓았다. 그리고 나중에 가서 그 나무에 열매가 달렸나 하고 찾아보았지만 하나도 찾지 못하였다. 무화과나무라는 것 자체는 어떤 믿음으로 맺히는 열매인 거죠. 그 열매가 맺히질 않아요. 뭐가 있으면 세속 육신 마귀가 지배한다면. 음. 이게 아, 가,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 때부터 그랬던 거죠. 그때 보라, 보게 내가 삼 년, 삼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죽음과 부활로 이제 성령님을 주는 거죠. 여기서 성령님의 상징을 찾아보면 되게 좋아요. 매 와서 이 무화과나무 열매가 달렸나 하고 찾아보았지만 하나도 찾지 못하였네. 그러니 이것을 잘라버리게 땅만 버릴 이유가 없지 않나. 포도 재배인이 주인님이 나무를 올해만 그냥 두십시오. 그동안 제가 아, 그 둘레를 파서 거름을 주겠습니다. 그러면 내년에는 열매를 맺겠지요. 그러지 않으면 잘라버리십시오. 그, 그 전에는 그런 거름을 안 줬을까요? 여러분 여기서 에, 삼 년 동안 계속 어, 거름이라고 하는 것은 에, 을 주었는데 그, 그 거름이 열매를 맺게 만드는 어떤 일인 거죠. 그럼 여기서 성령님은 뭘까요? 바로 거름인 거죠. 그 성령님을 더 쏟아 부어 보겠다. 그러나 에, 이제 그 내년에도 열매 맺지 않으면은 잘라버리게 이제, 이제 끝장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성령님을 이렇게 받는 사람, 안 받는 사람이 나오죠. 그러니까 성령님을 받는 시간이 바로 안식일에 드는 거죠. 그러니까 그동안에는 안식이 없는 거예요. 세속 육신 마귀에 짓눌려서 안식이 없는데 어떤 회당에서 가르치고 계셨는데 여기 나오죠. 열여덟 해 동안 병마에 시달리는 여자. 여기가 그냥 병마라고 나올까요? 아니면은 병의 영을 지닌 사람이라고 나올까요? 병의 영. 이렇게 이게 악령과 이게 병의 영인 거죠. 이게 악령, 세속 육신 마귀를 악령으로 보는 거죠. 그리고 상징적으로 여기에서는 등이 굽은, 힘들어가지고 등이 굽은 여인으로 나오는 거죠. 그리고 그게 열여덟 회, 육 더하기 육 더하기 육 이렇게 되는 거죠.
허리가 굽어 몸을 조금도 펼 수가 없었다. 그를 부르시어 여인아 너는 병에서 풀려났다. 이 성령을 주시는 거죠. 그래서 손을 얹었다. 안수하는 거죠. 여기서 아 이건 찾아보지 않았는데 당연히 복수로 돼 있을 거예요. 손들을 얹는다. 그거는 안수하는 거, 성령을 주는 아주 전형적인 방법인 거죠. 그랬더니 똑바로 일어서서 이제 해방되게 되는 거죠. 그러나 에, 회당장은 분개해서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 때문에 일하는 날이 엿새나 있다. 그러니 엿새 동안 와서 치료하십시오. 안식일에 안 됩니다. 사람들에게 뭐라고 하는 거지만 실제로는 예수님께 뭐라고 하는 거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위선자들아 너희는 저마다 안식일에도 자기 소나 나귀를 구유에서 풀어 풀을 먹이려 끌고 가지 않느냐. 그렇다면 아브라함의 딸인 이 여자를 사탄이 무려, 그러니까 세속육신 마귀가 결국에는 사탄이라는 거죠. 려 열여덟 해 동안에 묶어놓았는데 안식일일지라도 그 속박에서 풀어주어야 하지 않겠느냐. 예, 그랬더니 그분의 적자들이 모두 이제 예, 망신을 당한 거죠. 그럼 성령으로 세속육신 마귀가 사라지면 아, 내 안에서 맺히는 게 뭐냐? 당연히 하느님의 나라겠죠. 하느님의 나라는 바오로 사도가 뭐라고 해요? 먹고 마시는 일이 아니라 뭐, 뭐라고 그래요? 성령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의로움과 기쁨과 평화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으면 어, 뭐 하는 일이 일어나야 돼요? 하느님을 찬양하는 일이 일어나야겠죠. 그래서 어, 겨자씨와 같은데 그것을 가져다가 정원에 심으면 나무가 아, 자라나서 하늘의 새들이 그 가지들에 깃든다. 누군가를 쉴 수 있게 하는 존재가 된다. 세속육신 마귀가 되면 내가 가시와 같은 사람이 돼서 다른 사람을 쉬게 하지 못하죠. 또 누룩과 같은 건데 이 누룩을 어떤 여인이 이제 어떤 빵 속에 넣으면은 막 부풀죠. 그러면은 그 누룩이 이, 이 부풀으면 다른 사람이 먹기 좋은 빵이 되는 건데 내가 빵이 되는 거잖아요. 그, 어, 아무튼 그런데 그 밀가루 몇 말 속에 넣는 거예요. 세 말 속에. 그러니까 그 삼이라고 하는 거에 넣었더니 그것들이 뭔가 안에서 화학적인 방, 방 어떤 그런 걸 일으켜서 그게 분해되어 버리는 거죠. 음, 세속 육신 마귀가. 그게 바로 성령의 어떤 역할이다라고 설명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여러 해 동안 여행을 다니시다가 구원받을 사람은 적습니까? 라고 묻자 예수님께서는 어, 어떻게 하라고 그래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이게 뭐예요? 성령으로 내 에, 자신의 세속 욕심 마귀를 죽이고 누군가에게 빵이 되는 존재가 되어라 라고 이렇게 위에 거를 통해서 보면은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라고 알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집주인이 문을 닫아버리면 문을 열어주십시오 하고 두드려도 아무 소용이 없다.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사람인지 모른다 라고 말할 것이고, 저희는 주님 앞에서 먹고 마셨고 주님께서 저희가 가는 길에서 가르치지 않으셨습니까? 이게 뭐예요? 우리는 미사 봤다 이런 거죠. 우리는 미사를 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미사 안에서 너희가 세속육신 마귀를 죽이려고 했니? 라고 하는 거죠. 가룟 유다도 성체를 영했죠. 그러나 돈에 대한 욕심, 그 다음에 권력에 대한 욕심, 육체적인 욕심을 버릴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제 잘려나가게 된 거죠. 너희가 어디에서 온 사람이 나는 모른다. 불의를 일삼는 자들아. 에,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에, 다른 많은 사람들이 이제 구원의 보편성에 대해서 말을 해야겠죠. 유다인이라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세속육신 마귀를 죽이고 내가 다른 이에게 휴식이 되는 존재, 빵이 되는 존재만 구원에 이르게 된다. 아, 그리고 그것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제 죽으러 가시는 거죠. 그래서 몇몇 사, 바리사이 사람들이 예수님께 겁을 주려고 이곳을 떠나십시오. 헤로데가 선생님을 죽이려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겁먹을 줄 아는 거죠. 가서 그 여우에게 이렇게 전하여라. 보라, 오늘과 내일은 내가 마귀들을 쫓아내며 병을 고쳐주고 사흘째 되는 날에는 내 일을 마친다. 하루 이틀 사흘 죽음과 부활. 그래서 예수님은 세례로 나아가시고 계신 거죠. 오늘도 내일도 그 다음 날도 계속 가야 한다. 예언자가 예루살렘 아닌 곳에서 죽을 수가 없기 때문이다. 다시 당신의 세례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거죠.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너희 예언자들을 죽이고 너희가 자기들에게 파견된 이들에게 돌을 던져 죽이기까지 하는 너, 암탉이, 이거 예수님을 나타내는 거죠. 제 병아리들을 날개 밑으로 모으듯이 내가 몇 번이나 너희들을 모으려고 하였느냐. 그러나 너희는 저버렸다. 보라, 너희 집은 버려질 것이다. 이게 이제 집이라고 표현하는 거는 이제 성전, 성령을 받으면 성전이 되는 거고 성령을 받지 못하면은 뱀의 소굴이 되는 거죠. 그 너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은 복되어라 하고 말할 날일 때까지 정녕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예수님께서 음, 성령을 주시기 위해서 어, 십자가에 죽으셔야 되는 거죠. 그래 너 나한테 많이 줬니? 난 너한테 다 줬다라고 할 때 그 다가 예수님의 죽음이 연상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내 안에 있는 세속육신 마귀를 없앨 힘을 잃게 되죠. 그분은 정말 목숨까지 바쳐 다 줬는데 내가 뭐 힘들다고 이런 생각이 들게 되는 거죠. 성체 안에서. 그런데 그렇게 걸음을 많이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으라고 줘봐야 아, 소용이 없더라. 아, 그 마음, 의지 자체가 내가 내 안에서 세속육신 마귀를 없애려고 하는 마음이 없다면, 근데 이제 세속육신 마귀를 없애주면 진짜 해방과 찬미가 나게 되는데, 다른 사람을 그 열매는 쉴 수 있게 만들고 또 다른 사람에게 빵이 되는 그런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하는 거죠. 이 예루살렘 봐라, 저거 다 쓸모없어, 저거 다 허물어질 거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왜? 그 안에 탐욕이 가득하기 때문에 하는 성령으로 이제 하느님이 그 안에 잉태되실 수가 없는 거죠. 내 안에서 성령을 받아서 하느님의 성전이 되는 게 우리 구원의 목표인데, 가룟 유다처럼 아무리 이 성체를 영하고 말씀을 많이 들어도 내 안에서 그 세속육신 마귀를 없애려고 하는 착한 뜻, 의도가 없다면 이 집은 이제 뭐가 돼요? 어, 이렇게 스스로 목숨을 끊는 지옥으로 가는 집이 되고, 이것과 반대로 성모 마리아께서는 세속육신 마귀를 없애시고 그런 순결한 마음 안에 성령을 받아들이셔서 하느님의 성전이 되었기 때문에 하늘로 승천하시는 그런 분이 되어 계신 거죠. 성령론에 대해서 이렇게 아주 명확하게 루카가 잘 이해하고 있어서 다른 마태오복음이나 이런 복음들의 다른 의미로 쓰이는 것들 안에 또 성령에 관한 부분들을 삽입시켜서 이런 어떤 성령론을, 성령을 통한 구원을 그리고 심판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 그런 또 놀라움이 있고, 우리들은 뭐 다른 것보다도 우리 안에 성령으로 예수님을, 하느님을 잉태하기 위해서는 뱀이, 사탄이 두 빛과 어둠이 공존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세속육신 마귀를 성령으로 먼저 없애서 좋은 땅이 되려고 하는 의도로 우리가 미사도 하고 기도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아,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